44mm의 햄버거 두께, 72cm의 계산대. 맥도날드의 매장에 들어선 순간 당신의 주문은 이미 설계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를 추상적인 픽셀 이미지에 누가 돌아왔는지 맞춰보라는 문구까지 자세히 보아야 알 수 있는 이 포스터는 프랑스 맥도날드의 광고 포스터입니다. 코로나 이후 맥도날드는 꾸준히 미니멀리즘 전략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단번에 햄버거를 연상시키지 않지만 왠지 계속 보게 되는 광고 영상부터 아예 음식을 빼버린 포스터까지 맛있는 이미지만을 내세웠던 기존의 광고와는 완전히 색다른 행보입니다. 이 광고가 혁신적인 것은 탄탄하게 설계되어 있는 심리적인 전략 때문인데요. 사람은 불완전한 형태나 배치를 보면 부족한 부분을 메워서 완전한 상태로 만들려는 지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완결화의 원리라고도 하는데 일부러 포스터 이미지에 결핍 요소를 만들어 소비자의 뇌리에 오래 남아있도록 한 것이죠. 맥도날드의 이런 치밀한 심리 설계는 광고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엔 매장을 둘러볼까요? 이 넓은 매장에서 소비자가 돈을 꺼내는 장소는 이곳 계산대 앞입니다. 맥도날드 매장의 계산대는 72cm 높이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소비자가 지갑을 꺼내 돈을 지불하기 가장 편한 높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무심코 먹는 햄버거에도 전략이 숨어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사람이 입을 크게 벌렸을 때 크기는 약 50mm입니다. 맥도날드의 버거는 번의 두께 17mm와 고기 패티 10mm로 총 44mm의 햄버거가 입안을 꽉 채워 만족감을 높여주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의 차이는 곧 매출로 직결돼 맥도날드 주가는 올해 5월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죠. 테이크아웃이 유행했을 당시에는 드라이브스루를 런칭하고 커피 트렌드가 성행했을 때는 맥카페를 시작하며 늘 트렌드에 발빠른 행보를 보여주는 맥도날드. 이번에도 이전에 가족 친화적이고 감성적인 마케팅을 과감히 버리고 치밀하게 설계된 마케팅으로 이례 없는 성장가도를 달리며 언제나 성의는 통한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하고 있는 것 같네요.